저와 여러분이 큰 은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평택에서 순복음 엄재영 목사입니다. 여기 오신 모든 사람들은 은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있잖아요, 광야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느 날 집회를 갔다 오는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참 이 시대가 광야 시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왜 그러냐면 아유 여러분들 코로나십구가 그죠? 시작한 지 아마 얼마 됐습니까? 야, 일 년이 됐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 한 두 달이면 끝나겠지. 모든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가다 보니 가는데 일 년까지 왔는데 그만 아닙니다. 또, 자, 코로나가 끝나기 위해서 백신을, 그죠? 백신을 시작해서 한 번 맞으면 다 치료받을 것이다. 그냥 그걸 믿던 백성들이 아, 해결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뭔지 아십니까? 그걸 또 해결 안 돼서 뭔지 아십니까? 이 차도 맞아야 된다. 또 이 차와 또 이 차 해결이 안 되고 뭐, 몇 차? 삼 차가 <laughs> 죽어야지. 이 사회가 또 북한은 뭔지 아십니까? 미사일을 쏴서 사람에게 두려움을 갖다 주고 이것이 광야가 아니고 무엇이 광야입니까? 우리 삶은 있잖아요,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다는 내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믿음이 없으면 도저히 우리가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봐요. 예전에는 마스크 쓰면 희한한 사람 생각했죠, 그죠? 요즘 마스크, <laughs> 마스크 안 쓰는 희한한 사람이고 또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예. 그전 때는 마스크 쓰면 뭐, 뭐 참 옛날에는 요즘에는 마스크 안 쓰면요, 아이고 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이게 바로 광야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밖에 나가면 하면 당장 여러분들 말 안에서도 마스크 쓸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잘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할렐루야 쓰는 것이요, 또 이를, 이웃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가를 오늘 설교를 대문에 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뭔지 아십니까?
아멘.
성령으로 인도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요, 아브라함이 있잖아요. 창세기 십이 장 봅니다. 나올 때는 맞아, 내가 하나님의 보증 나와서 떳떳하게 나오던 아브라함이 인간의 한계를 나타나세요.
인간이 아무리 힘이 있고 믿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요 쓰러지고 맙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장담하던 그 아브라함이 금방 되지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자기 부인을 유약속에 되죠. 믿음 있는 사람이요 없는 사람이요? 없는 사람입니다. 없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 인간의 실수요. 믿음을 얘기한다면 아주 믿음이 없는 사람과 말씀이 계십니다. 중요한 것이 여기 뭔지 아십니까? 나는 그런 생각할 때 뭔지 아십니까? 아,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이 붙어주면 안 되는구나. 아멘.
아멘.
그 생각했습니다. 할렐루야! 어려움을 참지 못하고 할렐루야! 애굽에 내려갔습니다. 사람이 이 어려움을 꺾어서 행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우리가 영적 싸움인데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이게 나갈 수가 있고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할렐루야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니까 홍해를 건너갈 때 모세가 그렇게 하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야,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가서 항해에서 죽게 하느냐? 왜 홍해에서 죽게 하느냐? 이렇게 해도 모세가 뭐라 그랬어요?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이 대신 싸우리라.
하나님이 대신 싸우리라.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아멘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앞세우면 예수님이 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대신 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야 되나? 한 걸음 한 걸음 기도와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으로 할렐루야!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이밖에 없습니다. 앞에만 나가도 어, 코로나 걸릴까 봐 겁나가 떨려. 앞에만 가는 뭔지 아십니까? 어, 참 두려워서 벌벌 뛰어. 어떤 목사님 보니까 뭐 두려워가지고 우리에겐 두려움이 중요한 아니야. 기도로 말씀으로 맞서야 돼. 아멘.
아멘.
맞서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뭐냐면 매주 매주 나라 사랑 구기도를 합니다. 우리 부흥사 대표 총재에서 같이 협력해 손을 이어서 나라가 사랑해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목금 아주 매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할 것이 뭔지 아십니까? 한 걸음 한 걸음 이 세상을 향해서 영적 싸움에서 아멘. 우리가 기도로서 말씀으로 맞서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뭔지 아십니까? 행진하는 것입니다. 두렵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믿음 있다고 능력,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을 앞세우면 아멘. 주님을 앞세우면 할렐루야. 그 인도 따라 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 낮에 구름 기둥 아멘. 밤엔 기름 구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할렐루야. 그게 멈출 때는 할렐루야 멈췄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요? 그 아침에 떠날 땐 행진했어요, 안 했어요? 행진했습니다. 성령의 인도에 따라가는 것이 우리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뭐라 했어요? 성도들이여 할렐루야, 너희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으라. 할렐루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마음이 완악해지고 마음이 할렐루야 잘못되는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그 편지를 쓰기를 뭔지 아십니까? 너희들은 은혜를 날마다 상고하며 말씀을 은혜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사람 마음은 강박합니다. 세상과 어떻게 살다 보니 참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어. 할렐루야. 왜? 은혜가 떨어지면 뭔지 아십니까? 갈팡질팡하는 거야. 아, 어떻게 사는 게 그런 거지? 어떻게 사는 거지? 때로는 먼저 은혜가 없으면 뭔지 아십니까? 강팍해져 마음이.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걱정돼서 뭔지 아십니까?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는 날마다 공급을 받으라. 아멘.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으라고 말합니다. 공급받으라고 말합니다. 오늘 첫 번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마태복음 성경 보니까 예수님 제자들이 왜 풍랑을 만났지요? 거기 보면 출발할 때 같이 출발했지, 그죠? 예수께서 말씀이 야 제자들아 저 건너넘어 가자 할렐루야 그랬단 말이요. 근데 그 가다마다 어디 풍랑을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만났어요.
왜 만났을까요? 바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동행했지만은 할렐루야 주님을 앞세우지 못하고 선장되지 못하고 사람이 선장되기 때문에, 사람 뜻대로 하기 때문에 풍랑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모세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할렐루야 있을 때 할렐루야! 민수기 십일 장 보니까 할렐루야! 손을 들어 기도하니 할렐루야! 그 진노의 불이 꺼져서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가 보면요, 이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아십니까? 기도와 회개할 수밖에 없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성령에 따라 하나 한 걸음 한 걸음 적과 싸워. 뭐 싸워요? 이 코로나 같은 일과 같이 할렐루야! 싸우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바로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한 걸음 그렇다고 나섰던 사람 맞서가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에겐 기도의 능력이 있어. 아멘. 우리에게 오늘 예배가 뭔지 아십니까? 싸우러 온 거예요. 할렐루야. 싸우러 온 겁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예배가 영적 전쟁이다. 믿으면 아멘.
아멘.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 일과 같이 싸우라. 할렐루야. 싸우라세요. 싸우라세요. 진행하려고 왔어. 할렐루야. 영적 싸움에서 전진하려고 왔어. 할렐루야. 그것이 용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육 장 보니까 십칠 장 보니까 다윗은 골리앗을 가지고요 영적 전쟁에서 누가 하죠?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갑니다. 영적 전쟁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다윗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전쟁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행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성령 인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뭔지 아십니까? 두 번째로 우리는 이 행진을 멈춰서는 안 된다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두렵다고 사람은 뭔지 아십니까? 기도도 하지 않고 무서워 덜덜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도 안 돼. 오늘 시대가 어떤 시대래요? 국가에서 야 예배를 드리지 말라. 아, 우리 교회 같은 주일날 뭔지 아십니까? 한번 열심히 되면 나와. 나와가지고 하, 예배, 예배 몇 명이며 가. 당장 쫓아버립니다. 믿습니까? 무슨 예배를 방해하고 무슨 예배를 갖다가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예배를 방해했다고 그랬더니 안 돼. 맞아요. 오늘날 미국이 왜 국대가 대단한 나라가 된지 알아요? 그 나라가 할렐루야 추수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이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가 뭐 아, 줄만 내면 항상 좋다니 요즘은 안 와. 믿습니까? 내가 <laughs> 아니 무시해볼까 알아 안 와. 아, 뭔지 몰라. 아, 그걸 받아주니까 점점 다더라고. <laughs> 뭐? 그래서 하나님 잘 되면 나라도 잘 된다. 우리는 이 예배와 찬양이 멈추면 안 돼요. 이 예배가 찬양이 뭔지 아십니까? 광야를 걸어가는 길이 아멘. 진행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이게 진행하는 길이에요. 뭐 어떤 사람 뭐 마스크 안 쓰고 이게 문제 아니에요. 예배 자체가, 우리 기도 자체가, 우리 모든 것이 믿음의 자체가 할렐루야. 한 걸음 한 걸음 어디 가요? 광야로 진행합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끝이 끝을 내면 안 됩니다.
계속 주님 따라 진행하시길 축원합니다. 계속 기도하시길 축원합니다. 계속 예배가 회복돼야 돼. 할렐루야. 계속 예배가 회복되고 역사해야 됩니다. 두렵다고 예배, 어떤 교회는 뭔지 아십니까? 예배를 무서워서 못 드리는데 왜 코로나 걸릴까봐. 코로나 걸릴까봐. 그러니 이래서 속으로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은 전진할 수 있죠? 예배를, 기도를 멈추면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민족의 살 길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이 국가를 살리는 길은 예배와 살아야 돼. 할렐루야. 예배가 살아야 됩니다. 오늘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영적 할랄 전진에서 중지하면 안 됩니다. 계속 아멘. 주님 따라 주님 인도하는 대로 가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은 뭔지 아십니까? 멈추면 지게 됩니다. 지게 돼요. 네. 여러분, 전쟁은 승패가 중요한 거 아니야. 이기기, 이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싸우고 어떻게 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어떻게 이거 중요하지? 승패 왔다고 하자, 이게 아닙니다. 다윗이 오늘날 왜 이렇게 전쟁에 승리해서 모든 사람이 천천만명에 빈자하십니까? 그리스도의 나를 위해서 아멘 싸웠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싸웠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스도와 싸우시길 축원합니다. 이것만은 살 길입니다. 오늘 여기 광야 생활 뭐요? 세상에서 뭐요? 이 행진에서 끊어지면 안 됩니다. 계속 예배가, 계속 기도가 아멘 꾸준히 한 것이 바로 진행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은 뭔지 아십니까? 기도 없으면 호흡이 없으면 죽고 마는 것입니다. 호흡이 없으면 살아요, 죽어요? 호흡이 있으면 죽어요, 살아요? 호흡이 없으면 죽고 마는 것입니다. 기도도 뭔지 아십니까? 하면 할수록 늘어. 할렐루야.
아멘.
믿어요?
아멘.
믿으면 아멘.
아멘.
네, 그렇게 삽니다. 살아요. 저는 그래서 날마다 부족해서 그저 하루에도 그냥 집회 안 가면 그저 기도로 사는 거야. 네. 그밖에 없더라고.
아멘.
나는 그래서 어떤 사람 그래, 여러분들 어떤 사람 데모하고 이런 거 싫어하거든. 우리가 대통령 세울 때 우리가 세웠고, 아멘. 우린 뒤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 믿으면 아멘. 믿으면 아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나라도 주관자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멘. 주관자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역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우리 멈춰서는 안 됩니다. 계속 진행하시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 본받아 할렐루야. 앞으로 계속 전진하는 것이 오늘 두 번째로 할렐루야. 그게 바로 우리가 전쟁하는 승리의 비결은 여기 있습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왔지라도, 기도 아무리 우리가 두려움이 왔을지라도, 아무리 내게 할렐루야 어떤 일이 벌어졌더라도 기도는 멈추면 안 됩니다. 예배는 멈추면 안 됩니다. 여름의 신앙이 한 걸음 한 걸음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길입니다. 광야길이에요. 요즘에 뭐 북한이 뭐 헌거되니까 뭐 미사일 쏴고 야단 났는데 세상 난 온통 사람들이 뭔지 아십니까? 아우, 짜증났어. 요새 평택은 왜 그런지 아세요? 공군기지가 거기 있잖아요. 밤만 돼, 낮에만 낮에요. 그 공군기지에도 비행기가 소리도 안 나. 빙빙 돌아. 혹시 북한이 그 저기 저, 어? 그, 저 미군 쏘, 확 쏠까봐 비, 소리도 안, 비행기가 스쳐가대요. 소리도 안 나. 그런 비행기가 하루에도 세, 한 시간마다 한 번씩 돌아. 평택시를 돌아. 그 왜 물어보니까 혹시나 북한이 미사일 쏠까봐 하는데, 미사일 쏠까봐. 왜냐하면 저들이 먼저 거기를 먼저 공격할지 모른다는 거야. 이 시대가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언제 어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자녀의 힘이 있습니다. 영적인 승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린 반드시 할렐루야 그리스도님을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힘이 뭐가 주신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예수 권세가 있어. 아멘. 예수 권세가 있어요. 이걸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시길 축원합니다. 이 영적 전쟁 멈추면 안 돼요. 멈추면 죽는 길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구름이 떠올 때마다 진행할 거, 그 있을 때는 할렐루야! 우리 언제나 영적에 멈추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서 승리의 비결을 여러분 올리는 여러분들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 나라의 이 나라의 이 백성들을 평화가 올 때까지 싸워야 돼. 할렐루야. 그런 믿음이 있다 이런 것입니다. 토로나도 한번 유행하잖아. 고대 뭐 삼 개월 끝날 줄 알고 어떤 사람은 확 끝나겠지. 백신 맞으면 끝날 거야. 안 끝났어. 아직까지도 사람 환자가 점점 어떻게 한다? 점점 늘어가고 있어. 근데 이 시대가 살고 있는데 할렐루야! 우리는 여호와 저와 여러분들은 이 나라 평화가 올 때까지 할렐루야! 평화가 올 때까지 아멘! 영적 전쟁을 계속하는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모세는 가나안 향해서 가죠. 그죠? 가나안이 뭔지 아시니까 평안합니다. 할렐루야! 평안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예배하고 왜 찬양인지 아십니까? 이 평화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평화를 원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뭔지 아십니까? 계속 계속 싸워 행진해야 돼. 할렐루야.
아멘.
평화 올 때까지, 이 나라가 할렐루야 잘 살 때까지, 이 민족이 편히 살 때까지, 할렐루야 안전하게 살 때까지, 아멘. 그때까지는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고 또 투쟁하고 계속 전진해서 싸우시길 축원합니다. 모세가 목표가 뭐죠? 가나안입니다. 할렐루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용기했어요? 가나안이 줬어. 할렐루야! 그 가나안이 뭐예요? 평화, 평화. 영적의 평화. 할렐루야. 이 나라의 백성들의 이 세계가 평안이 올 때까지, 할렐루야. 계속 우리 영적 싸움 해야 돼요. 믿습니까? 믿으면 아멘. 네. 우리가 잘 모르. 우리가 어떨 때는 뭔지 아십니까? 괴롭다고 힘들다고. 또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이 시대를 이기지 못하면 됩니다. 믿음을 이기는 힘은 믿음밖에 없어. 할렐루야. 믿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아멘.
아멘.
전진, 전진해서 이 시대를 평화를 만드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 오실 때 어떻게 왜 오셨어요? 이 나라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성경 보니까 왜 뭐 나옵니까? 예수님이 오신 그 와가지고 그 거룩한 길을 만들 할렐루야 시대를 만들어갑니다. 어떻게 만들어갑니까? 눈먼 자를 아멘 보게 하시고 귀머리를 듣게 하시고 이 세상을 온통 다 아름답게 만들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막 같고 광야 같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리라. 아멘.
아멘.
그게 영적으로 아름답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내가 세상을 거룩하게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아멘. 내가 모든 것을 깨끗하게 만들겠다. 죄악이 아니라 어둠의 권세가 아니라 거룩한 길을 만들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봐요. 이 코로나십구는 우리에게 무엇을 줬습니까? 어둠을 갖다 주죠. 그래야 그래요. 어둠을 갖다 주고 참는 사람 믿음을 갖게 어, 팔게 만들고 팔고 자꾸 실망 좌절하게 만들고 뭔지 아십니까? 점점 우리 삶에 자꾸 저주를 갖다 줍니다. 여기서 진행이라는 것은 참 힘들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뭔지 아십니까? 아, 기도밖에 없구나.
아멘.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
아멘.
성령을 따라갈 수밖에 없구나.
아멘.
우리 인간은 부족하구나.
아멘.
여러분들 그날 우리 볼 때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이요. 아멘.
아멘.
이 코로나십구를 하나하는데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하, 남들은 두려워, 두려워가지고 야단났는데 여러분들은 오늘 마라나타 방송을 위해 할렐루야 기도하는 것 때문에 너무 시대에 힘이 돼, 설교에 힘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제가 집회를 다니면 아주 잘 웃겨요. <laughs> 영적 전쟁이라는 것은 내가 싸우는 거 아닙니다. 우린 기도 모세가 부르짖음에 부르짖으니까 홍해가 열렸어. 아멘. 내가 지팡이 지팡이 말씀의 능력이 할렐루야. 그것까지 다 줬는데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아멘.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우리가 이사야 너 두려워하지 말라. 너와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가 그 믿음만 가지고 할렐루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후퇴하지 마세요. 달려가서 이 시대를 평화를 만듭시다. 누가 만들 것이냐? 용사들만 만들 수 있어요. 그리스도 용사. 봐요. 골리앗의 그물이던 이스라엘 백성, 절벽이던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이 나가서 뭘 만들어줬어요? 평화를 만들었어. 아멘. 평화를 만들어줬죠? 믿음의 전진이 아멘. 행진이 온 이스라엘의 평화를 만들어줬어. 덜덜 떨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평화를 만들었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마라나타 방송이 하나하나 말씀이 나오는 예배가 이 코로나는 할렐루야 일구를 할렐루야 이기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방송을 듣는 여러분, 또 오늘도 방송을 청취하는 우리가 여러분들이요, 오늘 코로나십구를 겪고 있습니다. 그 일구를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로 무장합시다. 말씀으로 무장합시다. 나가서 싸웁시다. 싸워서 이 시대를 평화 올 때까지, 평화 올 때까지, 아멘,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이 시대를 바꿔놓는 용사 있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